시점에서 받아봤고 반장아 <laughs> 세 명이서 사진 찍는 날이 <laughs> 얼마 안 남았다. <laughs>
여기 발 있는 것 같아.
그치?
응.
맞아, 방금.
응.
여기 약간 딱딱해졌죠?
응.
맞아. 이런 식으로 꾹 눌러. 그럼 나도 이렇게 조금 만져. 그럼 딱딱해.
응.
같이 교감해.
반짝아, 엄마 아프니까 살살 차렴.
<laughs> 잘 들었지?
응.
뭐 자른 것도 아니고 안 자른 것도 아닌데 이 정도면?
왜?
너무 안 자른 것 같아요?
그래? 젤리캣이랑 신발, 인형들, 초음파 사진, 컨페티, 그리고 배냇저고리랑 옷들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그리고 거실이 허전할까봐 이 트리 오늘 새벽 배송으로 시켜가지고 지금 데코를 해놨고요. 이 꽃도 어저께 다 사놔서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 도넛, 이거는 작가님 드릴 도넛이고 요런 간식거리들. 그리고 얘는 케이크예요. 루비락에서 임신 축하 선물을 받았는데요. 이거는 베베 유아 입체 마스크. 이건 마스크예요. 그리고 얘는 아기 면봉. 이건 턱받이. 귀엽다. 턱받이 귀여운데요? 아, 이거 집 문에 걸어놓는 거. 애기 태어나면 문에다가 붙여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뭐지?
보냉백 이런 건가? 맞네, 보냉백. 헉, 귀엽다. 체리 모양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마음에 들어. 이게 지금 다 루비락에서 보내준 임시 축하 선물이거든요. 근데 이거 가입만 해도 다 100% 보내주는 거라서 임산부 분들이라면 한번 신청해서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33주차 검진이 있어가지고 이제 병원에 가보려고 해요. 배가 진짜 많이 나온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배꼽도 왠지 보이는 것 같고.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
연락 보내서 와가지고.
일 연락 왔구나.
어, 고생했어.
아이고, 고생했어.
이 통이에요. 위에서 본 머리. 요거 보이세요? 이 머리카락? 요거. 아버님 보이세요?
응.
길지는 않고 조금 엄마가 웃으니까 찰랑거리. 나중에 이제 왜 중요하다 보면 더 길게 요렇게 뒤통수에. 아유 귀여워라. 보이세요 어머니? 머리카락이 오늘 엄청 잘 보이네. 예. 여기가 이마. 요거로 탯줄 같은 거고 여기 이마, 관자놀이, 여기 볼살, 턱 요렇게 누워 있어요.
재밌어? <laughs> 무슨 모드가 걸려있어. 모드가 자동으로 걸려.
그렇네.
그치?
어떻게 푼지 몰라.
진짜 커. 네, 맛있어?
오늘은 막달 검사를 하러 가는 날이에요. 배가 별로 안 나온 것 같지만 이렇게나 많이 나왔어요.
몇 번이세요? 전화번호가. 애기 되시면 어떡해.
<laughs>